여기저기 일을 찾았죠. 회사에. 아, 뭐 다른 일이 없나. 만약에 다른 것들을 한다라고 하면 어, 더 열심히 찾아보고 뭐 창고 정리도 하고 소독기 회사였는데 그런 부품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예, 그런 것도 제가 체크를 하고 그렇게 하게 되니까 대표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한 육 개월 정도 일하시는 걸 보시더니 어, 혜림이 너는 네 밑으로 사람을 쓰고 너는 다른 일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제 밑에 직원을 쓰고 바로 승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쪽 회사에서 음, 되게 오랫동안 일을 했어요. 되게 오랫동안 일을 했고 결혼을 제가 초등학교 동창하고 결혼을 했는데 스물다섯에 그때도 제가 임신을 하고 그랬을 때도 열 시 출근 네 시 퇴근하는데 대학교 나온 친구들보다 월급이 두 배로 많았어요. 너무 많이 알고 있고 또 제, 저거 아니면 안 돌아가, 안 돌아간다고 대표님이 얘기하셔가지고 되게 열심히 일을 한, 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고, 어, 제가 지금 언제가 제일 행복했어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저한테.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처음으로 좀 편하게 쉬었던 게 아기 낳을 때가 아니었나. <laughs> 제 삶에 있어서 늘 이렇게 up down이 심했는데 제일 편할 때가 아기를 낳고 아이의 살냄새를 맡았을 때가 제일 행복했던 시, 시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딸을 둘을 낳고 근데 그 행복이 그렇게 오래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딸하고 잘 지내고 싶었는데 제가 초등학교 아이 일 학년 때 하고 유, 유치원 때 이혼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십삼 년 전에 제 모습이 뭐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고등학교 졸업에 또, 또 엄마 아빠 안 계시고 또 사채빚이 굉장히 많은, 예, 남편이 제 이름으로 사채를 엄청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사채가 많고 사채빚이 많고 어디 갈 데 없는 그게 제 모습이었어요. 십삼 년 전에 제 모습이. 어, 갈 데가 없어가지고 사실은 여기 다리를 얼마 전에 모임에 갔더니 어떤 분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너는 반포대교, 너는 한남대교, 누구는 뭐 이렇게 얘기해. 그 뭐야? 그랬더니 아, 죽으려고 올라갔던 다리들 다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예, 저도, 어, 저희 딸들하고 정말 딱 둘이 데리고, 어, 별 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진짜로. 막 계속 업, 그 새엄마들, 새엄마들 바뀌면서도 굉장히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런데 꿋꿋하게 잘 지냈는데 딱 그런 시점이 되니까 어디 갈 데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뭐 진짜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딸들을 데리고선 딱 한강을 가서 아, 이건 이러고 살지 말고 그냥 애들 다 데리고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강을 갔는데 저희 딸들이 춥다고 <laughs> 계속 계속 춥다고 엄마 집에 언제 가는 거야 계속 이러, 계속 저는 바라보고 째려보고. <laughs> 근데 사실은 저는 아, 왜 죽으려고 하는데 왜 수영 못하는 내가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